오늘 소개할 선수는 kt wiz의 조니 모넬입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에 온 외국인 용병이 나는 메이저리거니까 간섭하지 말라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당시 kt 감독이었던 김진욱 감독의 말에 의하면 코칭 스태프가 모넬에게 지적을 하면 나는 메이저리거 출신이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이렇게 플레이했다. 간섭하지 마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용병이고 메이저리그 경험이 있더라도 계약한 팀 코칭 스태프에게 듣는 시늉도 없이 저런 발언을 했다는 것은 아마 케이비오 리그 수준을 매우 얕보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그는 kt wiz가 앤디 마르테를 떠나보내고 선택한 삼 호 타자 용병이었습니다. 원래 엔씨의 영입 후보였으나 케이티와 계약하게 되었고 이후 엔씨는 스크럭스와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국에 오기 전 십육 시즌 트리플 에이에서 백십삼 경기 출전해 이 할 칠 푼 육 리 십구 홈런 칠십오 타점을 기록할 만큼 준수한 타격 성적을 보유 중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일 루수와 포수 두 개의 수비 포지션이 가능했으며 kt 내에서 지명타자를 소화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시즌이 시작되고 삼월 삼십일일 개막전에서는 잠깐 부진했으나 사월 일일 에스케이전에서 데뷔 첫 안타를 홈런으로 장식하였고 다음날 곧바로 홈런을 추가하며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이날은 평소 케이비오 빠던에 관심을 보였던 모넬이 빠던을 보여줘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거듭된 주루미스와 점점 낮아지는 타율, 그리고 수비 실책까지 팀 내에서는 야구 센스가 부족한 선수로 꼽혔고 거기다가 타율은 일 할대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사월 이십사일 엔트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오월 오일에 복귀하였지만 또다시 수비 실책을 범하였습니다. 복귀 이후에는 이전과 달라지지 않는 모습으로 실책, 삼진, 주루사 등 kt 팬들을 화나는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주었으며 결국 오월 이십일 넥센전을 앞두고 웨이버 공시되었습니다. 그의 최종 성적은 스물여덟 경기 나와 일 할 육 푼 오 리 이 홈런 구 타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초반의 활약에 팬들이 기대를 걸었지만 처참한 기록을 남기고 방출되었고 대체적으로 먹튀라는 비난이 많았지만 반대로 팬들에게 최상의 팬 서비스를 해주며 야구는 못했어도 착했던 선수 정도로 기억되고 있었으며 아쉬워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체 용병의 로하스가 팬들과도 잘 지내고 코칭 스태프들의 피드백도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 탓에 크게 부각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시즌 중에 선수를 웬만해선 디스하지 않는 김진욱 감독에게 찍혔는데 이후 대체 용병 로하스를 언급하면서 모넬과 달리 조언도 잘 듣고 선수들의 귀감이 된다는 식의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방출 이후에는 템파베이와 뉴욕 메츠에서 마이너 계약으로 영입하였고 이후 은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